미안하게도 내가 어제 연기를 피워서 그런지 벌들이 다 죽었습니다. 몸에 계속 붙어있다가 지가 죽을 때가 돼 죽었겠죠. 제가 저 연기를 막 피워서 죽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좀 미안한 생각이. 아침을 맞이해주는 특이하게 생긴, 나는 나뭇잎이 줄 알았는데 벌레입니다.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날씬하다. 그냥 가네. 부엌이 있습니다. 신발 신어야 되나 모르겠는데 부엌이 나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차도 있고 고산차가 있네. 고산차, 자스민 차도 있고 뭐 이게 가스레인지도 있고 세면대도 있고 이렇게 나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부엌. 개미들이 안에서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손에도 달라붙고 난리다. 개미가 어마어마하게 커피포트 안에 개미가 이렇게 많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보십시오. 개미가 제 손에도 올라오고 지금 뭐 난리다. 커피포트 잡았는데 개미 보십시오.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합니다. 좆됐다. 너거는 이제 모두 물에 떠내려갈 팔자에 놓였다. 엄청나게 자연 친화적입니다. 진드기인지 뭐 이상하게 생긴 게 화장실에 있습니다. 단지 참 신기하게 침대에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거는 신기한 일입니다. 침대엔 개미도 없고 벌레도 없고 그래서 잠은 잘 잤습니다. 물론 새벽에 불이 반짝반짝 켜지는 바람에 잘 못 자긴 했지만 아무튼 잠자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여기를 떠날까 합니다. 밤에 했으니까, 낮에 혼자 있으니까 세상 심심합니다. 집으로 고고싱. 작업도 안 하면서 가방 들고 다녀가지고 세상 뭐 없습니다. 방이 좀 고풍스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봐도. 근데 코딱지만 합니다. 밤에 저기서 불이 번쩍번쩍 해가지고 깜짝깜짝 놀랍니다.
맥주 한 병을 사왔는데 한 병을 채 다 못 먹었습니다. 역시 술을 혼자 먹는 거는 제 체질은 아닌가 봅니다. 계단이 밤에 술 취해서 계단 걷다가는 떨어져서 허리가 부러질 수 있다는 거. 오, 도마뱀. 야, 뭐가 이상하게 벌레나 도마뱀부터 해가지고 뭐 많은데 유독히 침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소파에도 없습니다. 그건 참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Do not enter. 그러나 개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다는 거. <laughs> 유튜브 진짜 찍기 힘듭니다. 누군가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한 손으로 다 해야 되니까 두 손잡이도 아니고. 또 차를 빼고 나서 다시 문을 잠궈야 되니까. 항상 느끼는 건데 아직도 왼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언제 고쳐지나. 치앙마이로 출발하겠습니다. 일단 차를 빼고 다시 문을 잠궈. 되게 귀찮네. 이런 게 자동문 하면 좋은데. 이제 치앙마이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또 그냥 가긴 그래서 근처에 팟타이 맛집이 있어서 맛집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브로그로다가 그리고 가겠습니다. 18이 돌았습니다. 199 접시만 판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가서 먹고 오겠습니다. 먹고 오는 게 아니죠. 먹고 다시 오고 싶지 않습니다. 먹고 가겠습니다. 밤에는 그렇게 컴컴하던 길이 낮에는 또 뭐 다닐만 하네. 아, 오씨. 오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오리고기를 팔진 않습니다. 가정집으로 쭉 통과해서 들어가는데 내비를 따라 들어가는데 좀 특이하네요. 아직까지는 손님이 아무도 없는 게 아니고 아침 10시 반에 오픈하는데 지금 10시 45분인데 손님이 벌써 있습니다. 아, 새소리 또 봐라 이거 미치네 이거. 일단 주변을 한번 딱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또 여기도 먼지가 자욱합니다. 미세먼지가. 닭들이 움직이고. Welcome to Aladdin Home. 알라딘 제품이었습니다. 때가 많이 꼈지만은 나름 깨끗한 꽃이 있고 요런 느낌입니다.
메뉴는 파는데 가격이 획기적입니다. 35바트입니다. 3, 4, 12. 와, 1200원. 팟타이 종류가 crispy egg noodle 팟타이, egg noodle? Small noodle 팟타이, crispy wonton이 뭐지? 팟타이를 이렇게 예술적으로 성화시켜 가지고 나오는 것은 또 오랜만에 봅니다. 오, 이게 와볼만한데? 이 새우 탱글탱글 팟타이 요 안에 딱 들어있습니다. 아, 이거 예술적으로. 요거로 우리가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더 시켜봤습니다. 얘는 요렇게 나왔습니다. 요거에 얼마냐? 1,000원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1,000원짜리 팟타이. 다소 짜지만 아주 독특한 팟타이입니다. 치앙다오 오시면 반드시 와야 될. 오늘은 검문이 기네요. 보통 쑥쑥 지나가는데 누가 하나 걸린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제 친구가 자기가 거기 하루 묵어봤는데 귀신을 봤다 해서 깜짝 놀랐다 그래서 왔는데, 저도 그래서 저도 한번 컨텐츠로는 죽이겠다. 설사 귀신이 만약 컨텐츠 찍혔다 그럼 진짜 대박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는데 저도 무서워가지고 제대로 찍지는 못했고 사실은 귀신도 없었고. 오늘따라 왜 꼼꼼하게 뭘 보지? 나는 그냥 통과네. 나는 통과합니다. 트럭만 봅니다. If I need, I give you tip. <laughs> 네.
저기 뭐 다 여기
Daring
Dairy?
Get it.
Daring daring.
아, green. 짜이.
Speak little bit.
오.
พูดภาษาอังกฤษ ภาษาอังกฤษ นิด
ภาษาไทย ภาษาอังกฤษ นิดหน่อย ภาษาไทยนิดหน่อย